잠깐만, 나 잘 온 것 같은데? 저기 경찰, 해양경찰 있다. 잠깐만, 지금 해양버스 떴다. 저 뭐야? 하필 오늘 같은 날 장마 전에 정민이 신발 찾았다고 거짓말하려고 행진 코스 알아보러 왔다가 <laughs> 보이세요? 지금 약간 4월 25일 그날 밤과 좀 흡사한 상황인데? 저는 저기 가는 게 맞는 것 같아. 한강 건너야 될 것 같아요 지금. 저기 보니까 누가 자살한 것 같은데? 왜냐면은 지금 119가 와 있고 수상 배가 하나 있거든요. 배가 응급배예요. 타이밍도 기가 막히게 왔네요. 뭐 찾나봐 이 새끼들 이 밤에. 또 다른 말도 안 되는 사건과 연루되거나 아니면 정민 사건을 말도 안 되는 위치에서 또 신발 찾았다고 개소리 할 수도 있거든요. 와, 저 뭐야? 몇 대가 있는 거야? 와, 오늘 안 왔으면은 뭐 했겠다 오늘 이 새끼들. 와, 나 이렇게 보면 아찔해요. 무서워. 아찔하지 않아요 여기? 나 무서워 솔직히. 이제 한강 무서워요. 멀쩡히 가다가도 그냥 자살로 둔갑시키잖아요. 떨어져서 걸어야겠다. 저거는 찾는 거 맞거든요. 이거 왜 의미가 있는지 알려드릴게요. 이 새끼들이 하는 짓을 비교를 할 수 있어. 정민 사건이랑 어떻게 해결하는지. 보이죠? 조명 켜고 있는 거, 라이트. 구조대가 하나 있거든요. 일단 뭐가 죽었다, 그러니까 빠졌다고 신고가 들어간 건 확실하거든요 지금. 와, 저기 뒤에 엄청 많아. 119 구조대. 어디서 다 숨어 있던 거야? 봐봐요. 4월 25일에도 신고만 제대로 해줬으면은 잘 찾네 119들. 이거를 우리가 원했던 거야. 4월 25일 새벽 3시부터 5시 사이에. 여러분들, 제가 이걸 왔으니까 또 우리가 동서자 쪽을 비판할 수 있는 근거가 하나 더 생기는 겁니다. 샅샅이 찾네. 119는 역할을 하네. 봐봐요 지금 언덕배기 강변 찾네. 잘 찾네. 샅샅이 찾네. 저기 4시 17분에 뒤집어 잤으면 진작 찾았겠네. 와, 근데 지금 대박이다. 지금 찾고 있는 느낌이 거의 4월 25일 상황이랑 비슷하게 찾는다. 지금 봐보세요. 강변 다 찾아요. 근데 제가 지금 일단은 이 정도만 하고 뭐 하고 있다.